무슨 얼마나 더 잘 나간다고, 변속이 잘 된다고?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대충 짐작이 오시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빅풀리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솔직하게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빅풀리, 특히나 세라믹 빅풀리는 솔직히 잘 권하지 않는 편이에요. 보통 이런 세라믹 풀리의 경우에 보통 수십만 원을 합니다. 4, 50만 원대를 하는 제품들도 있고요, 빅풀리 같은 경우에는요. 근데 이 제품을 4, 50만 원씩이나 써서 무슨 얼마나 더 잘 나간다고, 변속이 잘 된다고? 그 뭐 얼마나 더 잘 되겠습니까, 솔직한 얘기로. 그래서 별로 안 권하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좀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트라이픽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오는 세라믹 빅풀리입니다. 풀리라고 하는 건 이 뒷변속기에 달려있는 조그만한 톱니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체인의 텐션을 조정을 하고 변속을 할 때 정확한 위치에서 변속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톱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얘는 페달을 돌리는 동안 쉴 새 없이 같이 돌아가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구름성이 좋은 베어링을 사용을 하면은 확실히 조금의 힘을 절약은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대만에서 생산하는 제품이고요. 이 회사는 원래부터 베어링을 생산을 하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트라이픽을 언제부터 봤냐면요, 십몇 년도 더 됐죠. 왜냐면 이제 비비라고 해서 이제 크랭크가 돌아갈 때 거기에도 베어링이 있잖아요. 모든 규격을 다 갖고 있었던 회사가 이 트라이픽이었어요. 한때 이제 카본 프레임이 조금 더 많이 유행을 타면서 로드 프레임의 비비 규격이 바뀐 적이 있어요. 크랭크는 그거를 다 받쳐주지 못했었어요. 규격이 너무 달랐는데, 그때 이 트라이픽이라는 회사는 모든 규격에 다 맞춰서 굉장히 품질이 높은 세라믹 베어링, 스틸 베어링의 비비들이 출시가 되었었죠. 그러면 이 트라이픽 빅풀리 왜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존의 빅풀리들을 사용을 하면은 어떠한 단점들이 있냐면요, 이 케이지라고 하죠. 이 드레일러에는 이렇게 케이지라는 게 붙어 있어요. 이 케이지를 필수적으로 바꿔야 됐었어요. 왜냐면 풀리가 커지니까는 이 톱니가 커지는 만큼 이 케이지에 닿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바꿔야 됐었는데, 바꾸면 또 문제가 생깁니다. 변속의 트러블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있어요. 거기는 이게 또 더군다나 기어의 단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점점 더 촘촘해지고 정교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고급 제품일수록 더욱더 많은 트러블이 생겼었습니다. 근데 이 트라이픽에서는 기존의 케이지를 활용해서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게끔 설계가 된 거죠.
<laughs> 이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께서 특별히 샵에 들리지 않고 그냥 제품만 구매하셔서 교체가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말이죠. 그리고 언제든지 내가 유지보수를 쉽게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러면 이거 한번 제가 돌려볼게요. 자, 지금 구리스가 발라지지 않은 상태의 풀리입니다. 자, 무지무지하게 잘 돌아갑니다. <laughs> 보통 요런 거 샵에서 한번 이렇게 돌리면요, 사람들이 <laughs> 뿅 가요. <laughs> 뿅 가는데, 자, 이 모델은 총 5가지의 모델로 나뉘어져서 나오는데요. 일단 12단 울테그라 105, 그리고 11단 울테그라 105, 그리고 12단 듀라에이스, 11단 듀라에이스, 그리고 12단 스램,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나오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시는 그 드레일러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구매를 하면은 제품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제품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세라믹 전용 구리스고요. 이거는 작은 풀리, 큰 풀리. 이 큰 풀리는 그냥 밑에 끼우시면 되고요. 작은 풀리는 위에 끼우시면 됩니다. 근데 어떻게 끼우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3mm 육각 렌치를 준비를 하신 후에 이 큰 쪽부터 풀러 볼게요. 큰 쪽을 풀러서 볼트를 빼내고요. 이렇게 벌리면 벌어집니다. 간단하게 뺐죠? 간단하게 뺐어요. 기존의 풀리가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빼내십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렇게 큰 풀리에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 얘 보면 지금 여기 R91XX 써있죠? 얘는 듀라에이스에 사용하라고 여기 써있는 겁니다. 요 케이지 요 삼각형 부분에 요 튀어나온 부분이 들어갈 거예요. 살짝 벌려주신 후에 요렇게 끼우시고 또 볼트의 홈을 맞추시면은 어때요? 됐죠? 여기에 볼트 끼우시고요. 그대로 조이면 장착 끝! 간단하죠? 이거 했습니다. 자, 여기 거요. 반대쪽에 있어요. 끌어주세요. 그리고 빼서 방향대로만 맞춰서 회전 방향이 있어요. 얘는 앞뒤가 있다는 얘기예요. 회전 방향. 회전 방향이라고 하면은 페달을 돌리면 체인이 요렇게 따라 올라가겠죠. 요런 식으로 그 방향에 맞춰서 요렇게 끼워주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잘 맞춰서 껴주면 장착 끝! 이게 체인이 달려있는 상태에서 하셔야 되잖아요. 자전거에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보통 요즘에 체인 링크 다 걸려 있잖아요. 링크 풀고 그 다음에 장착하시고 다시 체인 끼면은 끝납니다. 간단하죠? 요거는 세라믹 그리스인데요. 얘는 사용하기 전에 미리 발라주시면요, 훨씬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내구성이 향상이 되니까요, 꼭 사용하기 전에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단! 바르기 전에는 요렇게 돌아갔던 애가 바르고 났더니 힝! 한다고 놀라시면 안 돼요. 그리스를 넣게 되면은 당연히 그냥 돌렸을 때는 구름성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페달로 돌렸을 때는 훨씬 더 저항 없이 부드럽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그리스를 발랐더니 안 돌아가요. 이거 이상해요. 이렇게 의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이 빅풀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전화로 연락을 주시거나 문자 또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돌려!